그런데 이 잠수함이 원자력 추진체계와 에스에이비엠을 탑재하는 핵 잠수함으로 만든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군 관계자들은 사천 톤급 잠수함의 추진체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하지 않았다며 디젤에서 핵 추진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냐는 질문에 현 단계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즉답을 회피했습니다. 하지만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은 지난달 이십팔 일 당당하게 차세대 잠수함은 핵연료를 쓰는 엔진을 탑재한 잠수함이라고 언급하며 군 관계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이미 과거부터 꾸준히 거론되어 왔지만 지난해 시월 북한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을 당시 다시 본격적으로 거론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우리 군의 북한의 에스에이비엠에 대응할 만한 시스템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지스함이 미사일 탐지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천십구 년 열한 차례 북한의 도발 가운데 다섯 차례가량을 탐지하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책임자였던 심승섭 전 해군참모총장은 해군 국정감사 자리에서 북한 및 주변국에 동시 대응할 수 있는 유용한 억제 전력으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유용성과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다며 핵추진 잠수함 관련 태스크포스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북한이 핵탄두를 장착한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는 유력한 카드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최근 충격적인 보도가 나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려면 미국에 대한 설득이 쉽지 않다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트럼프는 한국에게 핵무장을 시킬 수도 있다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십일 일 엠에스엔비씨 한 방송의 인터뷰에서 한국도 핵무기나 극초음속 미사일 역량을 추구해야 하느냐고 묻자 향후 두 달간 그것은 주요 논쟁 의제가 될 것이라고 말해줄 수는 있다면서 앞으로 그것은 매우 큰 논의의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때 트럼프는 방위비를 안 늘리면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한국의 핵무장을 용인하겠다는 발언을 한 바 있었는데 지금은 이에 더불어 군사력을 증강하며 위협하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같은 발언을 다시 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핵무장 용인은 일본까지 번지고 동북아의 군비 경쟁을 불러와 쉽지 않다고 보고 있지만 최근 한국의 고체 연료 제한을 해제하는 등 미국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 앞으로 중국 위협령이 아니라 실제로 현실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뿐만 아니라 핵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진정한 핵잠수함까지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실현되지 않더라도 최소한 우리가 추진하는 핵추진 잠수함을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용인한다는 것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의 위력은 상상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핵잠으로 불리며 핵분열 때 발생하는 열로 만든 증기로 터빈을 돌려 동력을 얻습니다. 선체 내 소형 원자로에 핵연료가 다 탈 때까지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동안 연료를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핵추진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과 달리 연료 충전을 위해 수면 위로 떠오를 필요가 없어 잠항 시간이 디젤 잠수함보다 획기적으로 길게 됩니다. 또한 항해 속도가 재래식 잠수함보다 세 배 이상 빠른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에 달해 표적을 최단 시간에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장점 때문에 북한의 에스에이비엠과 잠수함 탐지 및 추격, 경멸에는 핵추진 잠수함만큼 효과적인 수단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북한은 구형이긴 하지만 잠수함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팔십삼 척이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칠십사 척을 가진 중국이나 육십육 척을 가진 미국을 뛰어넘는 숫자이며 한국은 이보다 현저히 적은 스물두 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북한의 잠수함은 바다에 숨겨진 핵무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잠수함 개발을 성공해서 조만간에 잠수함에서도 핵무기를 쓸 수 있다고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북한보다 현재 작은 수의 잠수함을 갖고 있고 북한이 핵무기를 장착한 잠수함을 만들려고 하고 있기에 이 같은 북한의 잠수함을 효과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선 잠항 시간이 긴 핵추진 잠수함이 필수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뿐만 아니라 주변국 중국과 일본의 잠수함도 위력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은 해군 창설 칠십 주년을 맞아 국제관함식에서 미국 본토 공격이 가능한 최신의 핵 잠수함을 최선두에 내세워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때 중국의 잠수함은 소음이 커서 쉽게 발각된다는 조롱을 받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중국의 핵잠수함이 소음이 너무 심해 일본 해상자위대에 발각되어 이틀간 쫓겨다니는 수모를 겪었다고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한 바 있습니다. 당시 중국의 핵잠수함은 일본과 중국의 영유권 분쟁 지역인 센카쿠 열도 인근 해역에 진입해 훈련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잠수함은 소리가 너무 커서 일본 해상자위대에 발각되어 이틀간 쫓겨다닌 끝에 십 일 만에 공해에서 중국의 국기인 오성홍기를 돛대에 매단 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중국 국기를 매단 채 부상한 것이 센카쿠 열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라는 견해도 있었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 핵잠수함이 소음이 너무 심해 일본 해상자위대에 발각됐으며 일본 함정의 추격을 견디다 못해 부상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최근 중국은 스텔스 잠수함을 개발하고 인공지능까지 넣는 등 점점 더 위협적으로 잠수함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중국의 핵 잠수함 개발에 남중국해에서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국이 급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해군은 지난해 중국 해군의 전력 급상승에 대응해 이백이십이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육조 삼천칠백삼십육억 원 규모의 버지니아급 최신형 잠수함 아홉 대를 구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으로 아홉 대의 추가로 십팔억 팔천만 달러를 들여 한 대를 더 건조할 수 있는 옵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위협적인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의 잠수함도 오래전부터 위협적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일본은 공식적으로 소류급이라는 사천 톤 규모의 잠수함을 필두로 스물두 척 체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핵 잠수함은 없고 비핵 잠수함만 있지만 소류급 잠수함은 비핵 잠수함 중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특히 이 잠수함은 소음이 가장 적어 공포의 잠수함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그동안 일본에서는 아시아에서 일본 잠수함을 상대할 잠수함을 가진 나라는 없다고 큰소리 쳐왔습니다. 십여 년 전만 해도 일본은 한 척당 일조 원에 육박하는 잠수함을 매년 한 척씩 퇴역시키고 새로 한 척을 건조하면서 최신의 잠수함을 보유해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본은 항상 해군력에 막대한 예산을 쏟으며 강화시켜왔습니다. 글로벌 군사력 평가기관인 지에프피에 따르면 일본은 이미 항공모함 보유 국가입니다. 전투기가 아닌 헬기 탑재 항모이긴 하지만 헬기 항모 네 척과 이지스 구축함 여섯 척, 구축함 삼십육 척 등으로 네 개 호위대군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지스 구축함을 여섯 척에서 여덟 척으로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군도 최근에 군사력을 보강하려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일본에 견줄만한 수준은 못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에 비해 우리나라 해군력이 열세인 가장 큰 이유는 우리는 육군 위주의 군사비를 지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해군이 단순간에 열세를 뒤집어 일본과 대등한 해군 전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급되어 온 핵 잠수함이 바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미 해군 니미츠 제독은 과거 해전은 전함이 주도했고 현재는 항공모함이 주도하고 있지만 미래에는 잠수함이 주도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한일 간 해군력에서 그나마 잠수함의 전력차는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 군은 현재 삼천 톤급 한국형 차세대 잠수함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앞으로 사천 톤급 핵 잠수함까지 만들어진다면 과거와는 차원이 다른 해군력을 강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일본 역시 잠수함 전력을 증강시키려 하겠지만 우리 해군이 핵 잠수함을 보유할 경우 일본과 전략적 균형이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다고 군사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을 견제하려면 우리 해군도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 해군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중기 계획을 통해 오 년간 삼백조를 가지고 경항모 및 사천 톤급 잠수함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핵 잠수함을 건조하는 것은 초일류급 기술 산업으로 일만 개의 첨단 기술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파이브지 관련 사 차 산업과도 연관성이 크며 일자리도 이만 오천 개가 나오는데 완전한 미래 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런 핵잠수함을 불과 이 년 안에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현재 세계 오 위의 원자력 기술 강국이며 원자로 기술과 잠수함 건조 능력을 모두 갖췄기 때문에 국가적 의지만 있으면 언제든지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미국의 일관된 행보입니다. 당초 미사일 배치 후보 지역으로 한국, 일본, 호주, 괌 등의 다양한 후보 지역이 제시가 되었고 현재 미사일 배치 지역은 일본으로 사실상 확정이 된 상태인데요. 미사일 배치를 받아들일 경우에 중국은 당연히 보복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높고 더군다나 과거 사드 배치로 인한 중국의 경제 보복 때문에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고생을 했던 전례가 있는 만큼 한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예민한 문제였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중거리 미사일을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 바로 중국이죠. 미국이 작년에 천구백팔십칠 년 러시아와 체결했었던 중거리 핵 전력 조약 아이엔에프를 파기한 것도 표면적인 이유로는 러시아가 해당 협정을 먼저 위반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중국의 강력한 중거리 미사일 전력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엔에프는 미국과 소련이 냉전 시대를 끝마치고자 협의한 사안 중의 하나인데 당시 레이건 미 대통령의 주도로 이뤄졌습니다. 사거리 오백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중단거리 미사일의 생산, 실험, 배치 등을 모두 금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아이엔에프 조약에 묶여서 중거리 미사일 전력을 구축하지 못하는 동안 중국은 중거리 미사일 전력을 대폭 강화시켜서 미국의 안보에 위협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엔에프 조약 탈퇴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도 중거리 미사일 연구와 개발을 본격화하겠다는 의지임이 명확한 것이죠. 경제, 기술, 군사, 안보 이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강국의 지위를 유지하려는 미국의 입장에서 중국의 중거리 미사일은 강한 위협이 되기에 최근 미국은 중거리 미사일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취지 하에서 미 정부는 중국과 지리적으로 인접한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할 중거리 미사일의 배치를 추진하고 있는 것이고 이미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작년에 지상 발사형 중거리 미사일을 동맹국가들 중 일부에 배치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당초 유력했던 후보 지역은 두 군데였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류큐섬 그리고 서태평양의 팔라우 제도, 제도입니다. 미국 내에서는 이 동아시아 안보 유지를 위해서 군도 방어 전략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쿠릴 열도에서 시작해서 오키나와, 남태평양으로 이어지는 미사일 방어선을 구축하자는 것이 군도 방어 전략의 핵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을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유력한 입지를 가진 지역이 류큐섬과 팔라우 제도입니다. 이 팔라우 제도는 미국의 군사적 접근을 허용하는 자유연합 협정을 맺고 있으며 실제로 작년에 미 육군이 사십여 년 만에 팔라우 제도를 직접 방문하는 등의 미국과 군사 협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키나와의 류큐제도 역시 미국의 동맹국가인 일본의 영토라는 점, 그리고 활을 그리는 형태로 호를 그리면서 중국을 둘러싸고 있는 입지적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고려할 만한 장소로 꼽히고 있, 있었습니다. 이러한 군사 안보적 배경을 이해한 상태에서 최근 일본 아베 총리의 행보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미 미국 정부가 일본 정부와 미사일 배치 문제를 논의하는 것은 기정사실로 알려져 있는데, 돌연 아베 총리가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 전략을 강력하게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즐거운 라디오에서 이전에 방송을 한 적이 있었던 내용입니다. 적기지 공격 능력, 어떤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말 그대로 적국을 먼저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북한이나 중국 등의 적 국가가 핵이나 각종 무기 등을 탑재한 미사일 등을 발사할 조짐이 있을 때 적 기지를 선제 타격하겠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아시다시피 평화헌법 제구 조의 조항에 따라서 전수방위, 적의 공격을 받을 경우에만 방위력이 행사 가능하다는 원칙을 지켜야 하는데 이 원칙을 일부 깨뜨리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일본은 그간 이지스 어쇼어라고 불리는 방어 체계를 추진해 오고 있었어요. 이천억 이상이 투자된 해당 사업을 돌연 중단시켰습니다. 이지스 어쇼어는 지상에서 탄도 미사일을 요격하는 방어 체계인데요. 삼 년 전에 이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 극에 달했을 때 일본 정부가 해당 위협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서 이지스 어쇼어의 도입을 추진했었고 아키타현과 야마구치현에 배치하기로 결정을 내린 바 있었죠. 이 주변 국가들에서 일본으로 발사하는 미사일을 요격하는 체계인 만큼 일본의 평화헌법에 위배가 되지 않는 내용이었고, 그에 따라서 지역 주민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아베 총리가 이 안보 목적으로 강력하게 밀어붙였던 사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고노 방위상은 최근 중국 주변의 정세를 감안해 이지스함을 미사일의 방어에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정책은 아닐 것 같다면서 돌연 입장을 표출하였고 중장기적인 안보 전략을 재검토할 생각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집권당인 자민당은 이천십삼 년, 십팔 년에도 이미 적 기지 공격 능력을 갖추자는 의견을 피력한 적이 있었지만 평화헌법에 위배된다는 여론 때문에 실행에 옮기지 못했었고, 결국 아베 총리는 평화헌법 개정이 본인의 마지막 남은 숙원이라고 밝히면서 헌법 개정에 대한 야욕을 불태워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아베 총리의 레임덕이 가속화되고 있는 분위기죠. 평화헌법 개정은커녕 이번 바이러스 사태에 대한 대응 미숙, 각종 비리 등이 확산되면서 지지율은 삼십 퍼센트대로 급락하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도쿄올림픽 개최마저 일 년 연기가 되었고 그것마저 물음표가 붙어 있는 상황이죠.
결국 여러 가지로 어려움에 몰렸고 개헌도 어려워진 상태에서 아베 총리 입장에서는 현재의 헌법 체계를 유지하면서 적기지 공격 능력을 보유할 수 있다면 사실상 평화헌법 개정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일본 자위대가 보유하고 있는 미사일은 대부분 사거리가 백에서 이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못해요. 굉장히 짧습니다. 공격 무기로서의 실효성은 낮다고 볼 수가 있죠. 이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받아들일 경우에 아베 총리가 원하는 대로 중국과 북한 전역을 사정거리에 둘 수가 있습니다. 아베 총리가 지금 새로운 국가안보관을 다시 짜고 있다는 언급을 한 것도 이 전반적인 현재 정세상 미국 정부와 미사일 배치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뭐 미국과 역, 일본의 이 안보 부분에서의 역할 분배도 재조정이 되고 있겠죠. 미국은 이 동아시아 안보에서 일본의 역할에 대해서 강조를 해오고 있어요. 류큐섬에 지속적으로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희망하고 있고, 일본 역시 최근 적기지 공격 능력을 갖추겠다는 언급이 비슷한 시기에 나왔습니다. 일본 입장에서 적기지 공격 능력을 갖추는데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받아들이는 것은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이 이지스 어쇼어 사업 중단을 밝힌 이후에 이 외신들에서는 미국이 일본과 주일 미군 기지에 중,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본격적으로 협의하고 있다는 내용의 이 보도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 마이니치 신문 역시 미국이 일본에 미사일을 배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위대의 지상 발사형 미사일 보유도 협의가 되고 있다고 보도를 했죠. 일본 역시 작년만 하더라도 이 중국과 중일 관계 개선을 추진하겠다, 시진핑 주석의 방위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최근에는 관련 언급이 쏙 들어간 상태입니다. 일본 자민당 내에서는 시진핑 주석의 방위를 오히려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같은 일본의 결정에 대해서 중국은 당연히 쌍수 들고 반대 의사를 표출하고 있고, 일본 정부가 미국의 미사일 배치를 허용할 시에 보복 조치를 가하겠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안보 위협이 중국 입장에서 될 수밖에 없겠죠. 이 미국은 중국을 대항하는 새로운 경제 블록 이피엔을 추진 중에 있고, 이 동아시아 안보에서 일본의 역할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뭐 기술 부분에서는 대한민국이죠. 뭐 삼성전자에 강한 힘을 주고 있습니다. 자국에서의 위상보다 미국 등 세계에서의 위상이 더 뛰어나다는 평을 받고 있는 기업인 만큼 미국은 삼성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고, 중국 기업 화웨이의 대항마로서 적극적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통신 장비 시장에서 화웨이의 장비를 사용하지 말고 삼성전자 이 이름을 거론하면서 삼성의 장비를 사용하라고 권유를 할 정도로 한국의 기술력에 높은 평가를 내리고 차후 중국을 대항하는 경제 블록에서 한국 이 기술 기업들의 힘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하반기에 미국 재선이라는 큰 변수가 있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될지도 현재 불확실한 상태에서 좀 여러 가지로 question mark가 이렇게 붙고 있지만 점점 세계는 미국과 중국이 대립을 하는 신냉전의 구도로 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